하, 서아프리카에서 시작돼 통제문의 독감이야. 뭐야, 캐주얼 난이도가 왜 안 돼? 보통 되고 어려움 되고 캐주얼 난이도 못하게 막아놨어. 뭐야 그럼? 어 뭐야 그럼 캐주얼 못하게 하면은 캐주얼 못하게 막아놓으면 어떡해. 허, 시작할 국가를 고르면서 정작 시작을 못하는구만. 그러니까 내 만족으로 시작할 국가를 바꿀 수가 없다고. 지구를 파괴한 이유가 많습니다. 그리고 내쳐가지고 셋 다. 공기 되고 물 되고 증상 벌써 이렇게 많이 찍혀있고. 일단 서아프리카에는 공항이 없고 항구가 있으니까 서아프리카에는 공항이 없고 항구가 있기 때문에
Flight two nine one is now boarding. Proceed to gate four.
물 찍어줘야 하죠. 그러니까 기침과 구, 구토는 기침하면서 구토하게 되는 걸로 인해서 사람들이 마구 죽어나간다는 거지? 더더욱 퍼져나가라. 나의 열병이여. 사랑을 노래하자. 하하하. 재능 없는 자들에게 죽음을. 물론 나도 재능이 없긴 하다만 세상은 노력보다 재능이야. 노력 없는 노력이 하든 말든 재능 없는 자는 디지털화 되지도 못할 거야. 초선은 재능이 있었기 때문에 자신의 작품이 디지털화 되었지. 세상은 노력보다 재능일세. 심각성이 더 높아졌구만. 오, 드디어 이루어졌네. 뭐 증상 재채기와 설사로 인해서 서 예치 재채기와 설사로 인해서 겨우 생산성이 떨어져서 연구도 하기 힘들겠죠. 생산성이 떨어졌으니 연구도 하기 힘들 거다. 알래스카 캐나다의 땅으로 나온 이유는 아마 현실성이 떨어지기 때문이겠지.
폐렴 증상. 근데 폐렴 죽을 수도 있는데 대체 왜 여기서는 죽지 않는 걸로 나오지? 흥, 흥. 케이엔에스 마스크를 배부한다고? 그래, 그 위험성 막을 수 없어. 중국이? 왠지 믿음직스럽지가 않는데? 중국이라고? 하필 그렇게 많이 나와도 못 믿겠어. 하필 그렇게 많이 나와도 중국이라니. 왜 그렇게 많이 나와도 중국일까? 왠지 믿음직스럽지가 못하네. 아이고, 전세가 치료제에 집중을? 그래서 유전적 개편이지. 큐비집이 얼마 남지도 않았겠다. 바이러스 번절 딱. 면역 억제 강력한 질환. 사람들이 매일매일 수백만 명씩 죽어가는군. 수백만 명이 죽으면 수백만 명으로는 모자랐지. 왜냐면 난 인내심이 없거든. 그렇기 때문에 매일 수천만씩 죽게 할 거다. 이렇게 해서 결국 매일 수천만 명씩 죽게 되지. 그리고 그리고 억, 억 명씩 죽기도 하는군. 이제 수억 명씩 죽는구나. 하하하하. 아프리카. 아프리카 흑인들은 황인과 백인들을 다른 대륙으로 쫓아냈지. 그리고 이제 지구상에서도 쫓아내는구나. 어. 아프리카 흑인들은 다른 인종들을 아프리카 밖으로 쫓아냈고 결국 지구로부터도 쫓아내는구나. 하하. 아프리카의 흑인들. 아프리카 흑인들은 황인과 백인 등 다른 인종들을 아프리카에서 쫓아냈지. 인류가 아프리카에서 시작되었고 아프리카 밖으로 나갔다는 것을 보면 딱 확인되지 않는가? 안 그런가? 그리고 인류는 멸망했다. 아프리카 흑인들은 다른 인종들을 아프리카에서 내쫓아니 이젠 지구에서부터 내쫓는 거냐. 자신까지 죽어가면서도. 하.